방해하다가 여기서 죽여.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볼 것은 맞아요. 그녀를 누구보다 좋아하지만 그녀가 부담스러워할까봐 한마디도 못하는 그 감정. 쑥스. <laughs> 아니, 어몽어스. 오늘의 볼 닉네임은 알아스킷. 안녕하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친절하게 대답해드립니다.
아기는 어떻게 생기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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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것은 어, 음, 어, 어, 뭐, 뭐 처음부터 그러만. 어, 수위가 상당히 세구만. 자, 친절하게 여기 서가지고, 자, 왼쪽으로 가시면 원자로고요. 위로 올라가시면 예, 모르겠고요. 오른쪽은 보라색이 있습니다. 아, 위로 올라, 누구 올라갔지? 핑크색 핑연 핑연 핑연민 현민아. 예? 자, 노란색 여기 있고요. 관리인이 관리사무소에서 관리하고 있고, 전 쓰레기 좀 비울게요. 친절하게 안녕히 가세요. 자, 검정 올라갔어요. 온 김에 이거 해야겠다. 잉, 잉, 예, 옹. 자, 핑크 여기 있네요. 어, 원자로 혼자 가기 싫은데 같이 갈 사람? 어, 보라 와주세요. 보라님 와주세요, 와주세요. 아니, 저 혼자 가기 싫어요. 여기 무섭단 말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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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이거 하다 나 죽는다고. 오, 오, 다행이다. 오, 나 죽은 줄 알았어. 보라가 발견. 어디인가요?
언두야.
아이스헤드예요?
노랑이 화분 앞에서 잘 죽였구나. 보라.
노랑이랑 보랑이랑 대치구도야?
노랑 확심.
잠깐만, 잠깐만, 정리 좀. 시체가 어디야?
시체 온실 화분 앞.
노랑이가 핑크 시체 위에 있었어? 노랑아 할 말 있어?
일단 킵해도
노랑 아닐
노랑 식당 안
음.
확률이 커.
나옴.
다들 자기 할 말만 하는 거야? 나는 오늘 점심으로 햄버거 먹었어. 맛있었어. <laughs> 다 자기 자기 할 말만 해가지고 정리가 안 돼. 같이 가자. 사람, 당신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무서운 사람인가요? 여기서 연, 아, 주, 주초가 같이 나왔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나 이거 하면 나, 나 죽을 것 같은데? 에. 에, 에, 어, 에, 어. 미션 다 했다. 어, 나이스 타이밍. 일단 언두가 불렀습니다.
노랑 아니면 나다로? 뭐 아까는 아까는 노랑 확실하며. 검정이가 쉴드 치더만.
아니 아니 노랑이 아닐 수도 있고.
엥? 이제 와서?
검정도 매우 수상함.
진짜 매우 수상한데? 거의 매운 새우깡이야. 매우 매운 매운 새우깡.
나 맞아 사실.
어? 자백이 나왔나요?
나 벤트쇼 한번 할래.
오케이, 노랑 보내고 검정 벤트쇼 보자. 오케이? 나 어, 벤트 벤트쇼 안주로 새우깡 준비할게. 자, 좋습니다. 검정이 벤트쇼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모두 다 지금 집에 있는 과자나 팝콘을 끌어와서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한국의 K의 벤트쇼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노랑은 임포스터. 자, 봅시다. 그렇지. 그렇지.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더 빨리, 막 빨리. 계속 달려. 그렇지. 계속, 계속. 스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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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스클, 스클, 스클. 잘 봤습니다. 십 점 만점에 어, 오 점 드릴게요. 왜냐면 박자가 너무 느렸어요. 어, 비피엠이 한 어, 팔십 정도 되는데 한 저는 백이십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노력해보세요. 자, 아보카도의 결과는 저는 아보카도 싫어하지만 임포스터 승리 티비. 자, 우리 친구들 아주 칭찬해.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친구 들어온대요.
어, 침풀하지 마요.
같이 있는 거 아니면 되지.
돼지가 아니라 돼지입니다. 이 돼지야. 아, 아 죄송.
오타.
아, 육타. <laughs>
어이가 없네, 개.
안녕하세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립니다.
오, 검정님 친절하신가요?
그렇습니다. 아, 노랑님 같은 경우는 크리스마스에 혼자 보내실 거예요. <laughs>
아, 맞으실래요? 흐흐.
아니요? Impostor. 그리고 피자 먹을래? 네! 자, 일단은 어, 빨강 확시죠. 자, 불 한번 꺼주면서. <laughs> 절대 모른다. 이거 누구야? 와, 이거 누구지?
어디?
이거 의무실 쪽임. 의무실임.
나 확실.
일단 빨강 확시까지 봤음.
나 확실 보러 와주셈.
<laughs> 애들 모른다. <laughs> 겹쳐있을 때 얘도 센스 있는 게 얘도 죽였거든요?
나 봐줄 사람?
오케이, 확시 봐줄게. 올라갈 때쯤 어? 원자로? 원자로 해야 되는데? 어, 이거, 이거 원자로 해야 되는, 이거 원자로. 야, 야, 이거 안되겠다. 이거, 이거 더블킬 해야겠다. 안되겠다. 더블킬 먹을래? 가자, 올라가자. 어, 고쳤네. 야, 일단 주황 확시네요. 큰일 났습니다. 이거 불도 안 꺼져서 겹쳐서 죽이기 힘들고요.
주초 확신해요. 오케이, 안되겠다. 이번엔 전기실로 가서 죽여야겠다. 전기실로 가서 최대한 방해합시다. 방해, 방해. 방해하다가 여기서 죽여. <laughs> 경크 노랑!
엥?
이거 봤다. 경크 노랑 아니면 초록인데? 내가 움직이는 거 봤는데?
나 확실.
초록 확시면 노랑이다.
아니, 나 진짜 아니에요.
노랑 무조건 맞음. 왜냐면 제 팬티색이 노랑색임. 님 인포임. 수고. 굳이 돌아다니면서 킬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모여있을 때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다같이 승리! 아니 근데 연두가 센스가 좋았어. 제가 킬할 때마다 연두도 킬각을 같이 보고 있었어요. 와, 연두한테 이건 칭찬을 좀 해야겠다. 와, 연두 진짜 나랑 찰떡이네. 거의 찰떡 아이스크림이야.
그니까.
와, 연두 잘하네. 너? 저, 장, 히히. 크루원. 자, 이번에는 크루원, 크루원의 시선에서 바라보겠습니다. 피자 먹을래 아까 그 친구고요. 아까 귤 노랑 친구, 아까 굉장히 그 어, 저희의 그 더블 플레이에 화가 났던 그 친구고, 일단 보라 확시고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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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복수당했다. Shit. I got you fucking imposter. 좋습니다. 뭐 시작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면서 뭐 할 사람 있으면 뭘 하라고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겠습니다. 안 하나요? 그러면 빠르게 어, 좀 시야에서 벗어나서 벗어나서 사무실 불을 꺼주고 일단 타서 누가 있는지 봐주면서 혹시 뭐 여기서 원자로에서 누굴 하고 있는지 봐주면서 한 바퀴 슬쩍 돕니다. 이렇게 다 같이 돌자 벤트 한 바퀴 해주면서. 오 깜짝이야. 오. 어! 어 뭐야! 야 이거 동시에 죽어서 나 이거 버그 걸렸어. 어, 또 나 빼고 채팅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제발 연두야, 너 할 수 있어. 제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연두가 저를 잘 대변 대, 대, 대변 맞나? 어, 제 의견을 잘 대신 어, 변, 변호해 줄 것을 어, 어, 그거, 어, 그거 뭐야 생각하면서. 어, 지금 보니까 여기 이거 지뢰찾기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이거는 쫄라맨인가요? 어, 그리고 이거는 직박구리 폴더고, 어, 그리고 여기 레시피인가 이거? 초록색으로 봐서 스타벅스 같은데 스타벅스는 캔으로 안 나오죠? 오른쪽 밑에 있는 식당에 있는 거기서 뽑는 것 같아요. 뽑아먹은 것 같고. 자, 투표 끝난 가운데 과연 결과는 <laughs> 나옵니다! 아!
안돼, 연두. 결국 연두가 죽었어. 나 뭐야, 왜 나 여기서 태어나? 뭐야? 뭐야, <laughs> 뭐야.
검정고.
저 확시 있어요. 저 방금 혼자 채팅에 못 들어갔음. 진짜 억울함.
검정 고구.
아니 흰색님, 저 말 좀. 저 방금 버그 걸렸어요.
그거 신고랑 동시에 죽여서 그럼.
저 안 죽였어요. 저 아닙니다. 버그입니다.
검정도 벤트 타는 거 봤어.
검 확정.
그래, 나다. 어쩔래. 준비하시고 갑니다. 또 와! 아, 아 뭐야? 아, 아, 내 헤드셋. 아, 아 뭐지? 아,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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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여러분 들리세요? 들리세요? 어, 들리는 거 맞나 이거? 자, 아무튼 패배.